은혜의 법칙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빅톨 위고의 소설 작품 레미제라블이 있습니다. 주인공은 장발장이지요. 자, 이 장발장은 빵 한 조각 훔쳐먹고 20년 동안 감옥살이를 합니다. 감옥에 들어가서 나를 이렇게 만든 사람 내가 출소하면 반드시 보복하겠다. 그 속에서 복수의 칼을 갈았습니다. 20년 복역을 마치고 출소를 했습니다. 막상 나와보니까 빵 하나 살 돈 없습니다. 기거할 장소도 없습니다. 자, 나흘 동안 헤매다가 마리우스 신부님의 도움으로 이제 거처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한밤중에 갈증으로 컵을 찾기 위하여 찬장을 뒤지다가 예쁜 은잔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도망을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둠 속에서 그를 주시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자베르 경감이었습니다. 자베르 경감은 전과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소신을 갖고 있는 사람이어서 항상 장발장을 감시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베르가 교회에서 나오는 장발장을 붙잡았습니다. 장발장을 붙잡고 보니까 그 속에서 은잔이 나온 것이지요. 그래서 붙잡아 다시 교회로 데리고 갑니다. 낌새를 알아차린 마리우스 신부는 장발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오셨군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내가 이 은잔과 함께 촛대도 드렸는데 이 촛대를 두고 가셨더군요. 그 한 말에 20년 동안 감옥에서 자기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마는 한순간 그 마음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정의밖에 모르던 자베르는 오히려 그 후에 장발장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전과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고 하는 자신의 소신이 무너지자 자베르 경감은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았습니다. 빅톨 위고가 이 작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픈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가지 대조적인 원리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세상의 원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 원리입니다. 세상에서는 어떤 원리가 통용되고 있습니까? 자베르의 원리입니다. 정의의 원리입니다. 권선징악의 원리입니다. 한 시간 일하면 한 시간 일한 만큼 수입을 얻는 경제 원리가 통용되는 사회입니다. 한 명이 반대하고 아홉 명이 찬성하면 다수결의 원리를 따라서 한 명의 의견은 무시되는 다수결의 원칙이 통용되는 사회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나라 원리는 다릅니다. 마리우스 신부의 원리입니다. 범죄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용서해주는 은혜의 원리가 통용되는 나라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은 한 마리 양을 찾겠다고 99마리의 양을 팽개쳐두고 길을 떠나는 목자 이야기가 나옵니다. 경제 논리로 보면은 이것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한 마리 대 99마리 무엇이 더 소중합니까? 당연히 99마리가 더 소중하지요. 그러나 성경은 잃어버린 한 마리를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찾아 나서는 목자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품꾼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품꾼 가운데 어떤 사람은 아침 일찍 들어가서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점심 낮에 들어와서 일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 끝나기 1시간 전에 들어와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이 아침 일찍 온 사람이나 끝나기 1시간 전에 온 사람이나 품삯을 나눠주는데 똑같은 돈을 주는 겁니다. 경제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공평하지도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세상의 원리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원리, 정의의 법칙이 아닌 은혜의 법칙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픈 것입니다. 은혜의 법칙 첫 번째, 베데스다 못에 예수님께서 가셨습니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을 보십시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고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자, 예루살렘에는 잘 아시다시피 여러 개의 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문마다 각각 특징이 있습니다. 용도가 다르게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어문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어문은 바다에서 잡은 물고기가 드나들 수 있는 문입니다. 또 분문이 있습니다. 이 분문이라고 하는 것은 쓰레기라든지 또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런 분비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나르기 위해서 만들어진 문입니다. 마문이 있습니다. 이 마문은 전쟁을 하러 나가기 위하여서 군사들이 말을 끌고 나가는 것이 바로 마문입니다. 그리고 양문이 있습니다. 이 양문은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하여서 제물로 바쳐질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들어가는 문이 바로 양문입니다. 베데스다 못은 바로 이 양문 곁에 있었습니다. 베데스다라고 하는 뜻을 보면은 집이라고 하는 베이트와 은혜라고 하는 헤세드라고 하는 말이 결합된 말로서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특히 이 연못은 간을천이 연결되어서 가끔 한 번씩 분수처럼 온천이 품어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 이 온천에는 유황 성분이 섞여 있어서 특정한 질병에 대해서는 특효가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여 다음과 같은 전설을 낳았습니다. 물이 움직이는 것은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호이호이 젓는 것으로 해석을 했고, 물이 움직일 때 그 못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병이 낫는다고 하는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하여 오늘 읽었던 본문 속에서도 이 부분을 갈로로 쳐서 전설을 그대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베데스다 못은 제물이 들어가는 양문 곁에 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출입하기 전에 이곳에서 잠시 쉴 수 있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베데스다 연못 행각에 앉아 쉬면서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희생되어질 양들이 들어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내 죄를 저 짐승에게 전가함으로 자유함을 누리게 하신 우리 하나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의 집 베데스다에 누워있는 수많은 병자들을 보십시오. 양문 곁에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그 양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대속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한번 휘휘 저어주는 것, 그것을 기대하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동병상련이라고 평소에 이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아픔을 위로했을 겁니다. 맛난 음식이 있으면 서로 나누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연못의 물이 움직이는 순간 먼저 들어가는 사람이 고침받는다, 1등만 살아남는다고 하는 그 엄연한 현실은 어쩔 수 없이 이기적이고 또 무정하고 무자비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관계가 형성될 수 있겠습니까? 은혜의 집, 자비의 집 베데스다가 실제로는 무정하고 무자비한 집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바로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대학만 들어가면 낭만을 즐기고 여유 있게 대학 생활을 보내는가 했지만은 오히려 본격적인 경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대학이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면 유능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희망찬 미래가 보장되리라 생각했는데 취직자리 하나 구하기 어려운 현실을 젊은이들은 절망과 자포자기로 만들고 있습니다. 70년대 가난했을 시절에 너나 할 것 없이 새마을운동에 다 참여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새마을운동이 베데스다였습니다. 온 국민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 운동에 참여했습니다. 그 결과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했습니다마는 물질 만능주의, 이기주의, 쾌락주의, 생명경시풍조, 환경 문제 등 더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공산주의가 분배 평등의 역점을 두고 나가는 사이 백성들을 전부 다 무기력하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기회의 평등을 부르짖다가 치열한 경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은 더욱더 이기적이고 무정하고 고독한 인간으로 만들어갔습니다. 세상이 제시하는 베데스다는 우리에게 천국을 약속하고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처럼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실제로는 양문곁 베데스다에 불과했습니다. 이곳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찾아오신 우리 주님을 꼭 영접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의 법칙 두 번째, 예수님께서 절망에 빠진 병자를 보셨습니다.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 자, 예수님께서 이 베데스다에서 38년 된 병자를 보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관찰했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의사가 환자를 진찰할 때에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먼저 관찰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사람의 얼굴 모양을 봅니다. 얼굴 색깔을 봅니다. 그리고 목소리를 들어봅니다. 앉은 자세를 봅니다. 정확하게 각 부위를 이렇게 진찰하고 관찰한 후에 진단을 내리듯이 최고의 의원 되신 우리 주님께서 보시게 되면은 우리의 육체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문제, 우리의 영혼의 문제까지 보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에게 말을 거셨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이 말씀은 네가 아직도 소망이 있느냐를 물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38년 된 이 병자들의 부정적인 생각의 틀이 깨뜨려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의 생각은 우리 인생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깨뜨리시고 계십니다. 잠언 23장 7절을 말씀해 보시면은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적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마음의 생각대로 인생이 결정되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인생이 그러한적 그랬잖아요. 이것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유전자를 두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일찍이 유전자를 깨우는 말씀을 하고 계신데 유전자는 우리의 마음의 생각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예레미야 15장 16절 말씀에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 마음의 즐거움이라 그랬습니다. 우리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잠언 17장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우리 마음이 즐거우면 그것이 양약이 되지만 우리 마음에 근심이 생기면 뼈를 상하게 한다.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한 걸음 더 나가서 우리의 생명을 뭘로 보냐니까 우리 마음으로 받습니다. 우리 마음에 지킬 만한 것을 다 지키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인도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우리가 마음을 잘 다스리고 마음을 깨끗하게 하면 하나님을 궁극적으로 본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21절에서 22절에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구약시대는 내 손으로 사람을 죽여야 그 사람을 살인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간음죄를 지어야 그 사람을 간음한 사람이다, 율법을 어긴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마음의 문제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형제에 대해서 노하기만 해도 심판을 받게 된다 했습니다. 라가라고 욕을 해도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말하면 그 사람은 지옥불에 들어가리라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우리 마음의 생각, 우리의 말하는 그 말, 이미 생각과 말을 하게 되면 우리의 유전자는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A그룹의 100명, B그룹의 100명을 두고 실험을 했습니다. A그룹의 100명에게는 잠자기 전에 커피를 3잔 마시게 했습니다. 그리고 잠을 자게 했죠. 그리고 B그룹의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우유를 3컵씩 마시고 잠자리에 들게 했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에 물었습니다. 먼저 A그룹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평안한 잠을 잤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그 가운데 18명이 나는 어렵게 어렵게 잠을 잤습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나머지 82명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다가 잠 한숨도 못 자노라고, 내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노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따뜻한 우유를 3잔 마시고 잠자게 했던 B그룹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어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야 당연히 우리는 평안하게 세상에서 그렇게 평안한 잠, 깊은 잠을 잘 수가 없었다고 100명이 동일하게 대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커피에서 카페인을 제거했던 거예요. 반면에 따뜻한 우유에는 카페인을 주입을 했습니다.
커피에서 카페인을 빼버리면 보리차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A그룹의 100명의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했느냐 하니까, 내가 잠자기 전에 커피를 3잔이나 마셨기 때문에 나는 오늘 잠 다 잤네 라고 생각한 거예요. 한숨을 못 잤다는 거예요. B그룹의 사람들, 비록 그 우유에 카페인을 주입했다 하더라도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오늘 내가 잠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3잔을 마셨기 때문에 오늘 나는 깊은 숙면을 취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실험이 무슨 말을 하고픈가 하면 약리작용보다도 심리작용이 더 우선하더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생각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은 큰 절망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마음이 상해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을 다스릴 수가 없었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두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긴 병에 효자 없다고 가족이 떠나갔습니다. 친지가 떠나갔습니다. 다 떠나가고 없었습니다. 이제 고독만 남아 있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 혼자서 지친 몸, 깡마른 몸을 이끌고 먼저 들어가고픈 마음은 있습니다만은 내려가려고 하면 이미 자기보다 건강한 사람들이 풍덩 들어가고 마는 겁니다. 양보해 주는 사람이란 상상도 못합니다. 이것이 바로 절망에 사로잡힌 현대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아브라함 링컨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답니다. 자기가 대통령직에 있을 때에 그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지금 내 손에 코끼리 두 마리가 한 손에 한 마리, 한 손에 한 마리, 그만큼 이 코끼리의 무게만큼 자기를 짓누르고 있는 것이 이 대통령직이다라고 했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을 보면 너무 안쓰럽습니다. 최고의 권력을 쥐었던 사람 아닙니까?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최고의 권력도 한순간입니다. 나만 힘든 것이 아니란 이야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 속에 빠져 있습니까? 어느 자리에 있든지 다 힘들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이데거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고장난 엘리베이터 안에 갇히는 사람들과 같다라고 현대인을 묘사했습니다. 마치 망망대해에 홀로 둥둥 떠있는 사람의 모습과 같다라고 우리의 현대인의 모습을 이야기하며 고독을 이야기했습니다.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은 지금 내게 필요한 것은 위로하는 말도 아니라는 거예요. 나를 어떻게 하겠다는 잡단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못물이 움직일 때 자기를 업고 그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필요하다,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 시대 사람들도 이 38년 된 환자처럼 복음을 무시할 때가 참 많습니다. 내게는 병을 고쳐줄 의사가 필요하지. 나의 사업 자본을 대어줄 부자가 필요하지. 예수님을 믿는다고 무슨 문제 해결책이 될 수 있겠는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남부가족 여러분, 문제 해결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믿으시고 주님의 말씀에 아멘하시는 우리 남북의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의 법칙 세 번째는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최고의 동기부여 되신 우리 주님께서 절망에 빠진 이 병자에게 세 가지를 가지고 동기부여를 하고 계십니다. 첫째는 일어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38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라라고 하신 이 방법은 베데스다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베데스다의 방법은 물이 움직일 때 다른 사람보다 먼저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난 세월호 사건은 우리 온 국민의 가슴을 쓰리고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선장을 비롯한 선원들이 학생들을 못 나오게 방송해놓고 선실에서 기다리라 해놓고 자기들은 먼저 다 빠져나갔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되든지 자기만 살기 위해서 도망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베데스다의 방법입니다. 그러나 일어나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은혜의 방법입니다. 이것은 경쟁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네 자리를 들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자리는 옛 생활을 가리킵니다. 이 병자는 38년 동안 그 자리를 의지해서 앉아 있었습니다. 자리를 거두어 드리는 것은 낡은 옛 생활, 묵은 습관, 죄된 삶을 떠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목적과 이익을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지난날의 삶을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을 원망하고 환경을 탓하고 힘들다 죽겠다 부정적인 말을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이 명령은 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든 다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생명이 되었다. 우리 하나님의 절대 명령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절대 명령이었습니다. 그 소망의 말씀에 병자의 심령이 살아나니까 믿음이 역사하기 시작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우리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육체의 문제 해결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병든 마음, 심령의 문제 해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문제까지도 해결받을 수 있습니다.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렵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을 바라보면 한심할 때가 참 많지요. 고3이 다 되도록 수학 문제 제대로 풀지 못하고 영어 단어 제대로 알지 못하는 자녀일지라도 우리는 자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가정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내 남편, 내 아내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일자리 신령한 것으로 알고 최선을 다하셔야 되지요. 의인 노아가 포도주를 먹고 취해 옷을 벗고 잠을 잤습니다. 원인 제공은 노아 자신이 했음에도 그 모습을 보고 자신의 수치를 드러내었다고 저주를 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한순간의 실수로 말미암아 그 인류가 저주받았던 그 인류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노아처럼 평소에는 잘 하다가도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하는 우리의 모습일지라도 나를 포기하지 마십시다. 그 길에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힘이 들고 어려워도 결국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고자 하는 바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모든 인생의 문제의 해답은 베데스다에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문 곁에 있는 베데스다는 어떤 병에 걸려도 한 사람은 고침받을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이 우리에게 희망을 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너무나 제한적이고 한계가 많습니다. 신랏 같은 소망을 이루려면 여러 조건들이 충족되어져야 됩니다. 우선 힘이 있어야 됩니다. 권력이 있어야 됩니다. 경제력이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소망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그 큰 절망을 안겨주기 때문에 씻을 수 없는 패배주의를 낳게 되었습니다. 특히 1등만을 요구하는 베데스다 못은 38년 된 병자에게는 구원을 가져다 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랜 고통 때문에 포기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미움과 상한 마음 때문에 평생 묶여 있는 분이 계십니까? 예수님을 믿으시면서도 이 문제는 기도해도 안 돼, 믿음 가지고도 안 돼, 포기하는 분이 있습니까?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중보기도 시들에 가서 그 기도 제목을 확인하고자 애를 씁니다. 그런데 중보기도를 쭉 살펴보면은 나름 다 큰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내 몸을 짓누르는 큰 돌 같은 것들이 여러분에게 하나씩 하나씩 다 얹어져 있단 말이지요.
여러분, 문제 앞에 체념하고 주저앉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문제를 알고 찾아오셨습니다. 찾아오셔서 38년 된 병자를 보시듯이 우리의 문제를 찬찬히 지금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일어나라, 자리를 들고 들어라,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당당히 걸어가시는 우리 경주 남부교회 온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은혜로 연약하고 죄악된 우리들 붙들어 주시고 온전히 삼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는 문제 앞에서 베데스다 연못을 의지했습니다. 사람을 의지했습니다. 나의 공로를 의지했습니다. 저희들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께서 나의 문제 앞에 찾아오시고 보시고 일어나라, 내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명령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남부의 온 가족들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